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Millimer입니다. 요즘 인기 절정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 사십 회가 방송됐습니다. 특히 지난주 방송에서는 마치 마지막 회처럼 눈물 콧물 다 빼는 감동적 장면이 가득했는데요. 온 가족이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는 정말 가슴 뭉클한 장면이 실감나게 그려져서 이 장면을 보고 감동받아 따라 울었다는 시청자분들도 많았습니다. 이번 회를 기점으로 이제 가족 간의 갈등이 끝나고 다시 새로운 문제가 시작되는 듯 한데요. 사십 회 엔딩 장면은 가족 간의 화해로 마음이 돌아선 이녹이 오연두 집을 찾아 그동안 자신의 도 넘쳤던 무례한 행동에 대해 사과하고 복림에겐 다시 사돈이라 칭하면서 처음으로 귀여운 손녀 하늘이도 안아봤습니다. 연두로부터 이 소식을 들은 태경은 뛸 듯이 좋아하며 바로 연두를 데리러 가려고 하는데요. 그때 할머니가 왔다는 전화를 받고 로비로 모시러 내려가요. 그런데 그 엘리베이터 앞에서 할머니가 김준하와 말다툼을 벌이고 있는 장면을 보고 깜짝 놀라며 사십 회가 끝났어요. 김준하는 연두와 태경이 소식이 궁금할 때마다 장세진에게 묻곤 했는데, 장세진이 아빠 장호가 오연두 엄마인 강복림과 썸 타는 장면을 보고 머리가 복잡해 더 이상 연락하지 말라고 짜증을 내며 전화를 끊어버려요. 그래서 김준하는 자신이 직접 태경을 찾아가 뭔가 소식을 캐내려고 가는데 로비에서 은금실을 딱 마주친 거죠. 은금실은 김준하가 인사를 하자마자 야 이놈아 네가 왜 여길 나타나? 라고 나무라고, 김준하는 뻔뻔하게도 제 걸 돌려받으러 왔는데요 라고 답합니다. 이에 은금실은 애를 떼라고 한 놈이 뻔뻔하게 그런 말을 하냐고 연두한테서 당장 떨어지라고 지팡이로 막 찌르면서 가라고 호통을 칩니다. 난데없는 할머니의 지팡이 공격에 안 되겠다 싶었는지 김준하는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태경 집으로 올라온 은금실은 그동안에 상처 준 일들에 대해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, 그 말을 들은 태경은 이 집에 들어와 쌓였던 앙금을 다 떨어내고 진정한 할머니와 손자로 거듭나는 새로운 시간이 됩니다. 사십일 회 예고 영상을 보면 이런 화해 무드에 박차를 가해 양가 가족이 모두 강복림이 운영하는 식당에 모여 파티를 하는 것 같은데요.
연두와 태경은 비로소 두 사람에게 가족의 울타리가 생긴 것 같아 너무 든든합니다. 그리고 이제 양가 허락을 받았으니 두 사람은 혼인신고를 해 정식 부부가 되고 하늘이도 친자 입양을 해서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았는데요. 그런데 아직 십 회 정도의 분량이 더 남아서 잔잔한 갈등과 꼬인 문제들을 더 풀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먼저 빌런 김준하가 이들로부터 어떻게든 영원히 떨어져야죠. 지난 회에 김준하가 받은 의문의 문자 한 통이 나왔는데요. 미국에서 한국으로 온다. 네 돈을 좀 나누어야 하지 않겠니? 라는 내용이었어요. 이 장면을 본 모든 시청자들이 어? 누구지? 궁금해 했는데요. 그 문자 내용으로 봐선 아마 그동안 죽었다던 엄마인 듯한데요. 문자를 본 준하의 리액션을 보면 문자 주인공과의 사이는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. 작가는 왜 이렇게 뒤늦게 죽었다고 암시했던 준하 엄마를 등장시킬까요? 현재 대부분의 시청자들이 딸기를 연두 엄마 강복림이라고 추측하고 있는데 준하 엄마가 혹시 은금실이 딸 딸기가 아닐까요? 이 문자 주인공이 누군지 어떤 문제와 연관이 있는지 정말 궁금한 대목입니다. 사십일 회 예고 영상을 보면 또 다른 큰 갈등이 예고되는 것 같은데요. 무슨 일인지 경찰서에서 전화가 오고 김준하가 아이를 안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. 아마 온 가족이 모여 파티를 하는 어수선한 틈을 타 김준하가 아이를 납치하나 봐요. 아무리 아이를 데려가고 싶어도 이건 아니죠. 아기 납치는 너무 큰 죄가 될 텐데 똑똑한 사람이 왜 이런 짓을 할까요? 이제 말미로 가고 있는 이 드라마에서 주인공 태경과 연두 그리고 그 가족들의 관계는 회복되어 단단해졌지만 아직 정리되지 않은 풀어야 할 많은 숙제들이 있는데요. 먼저 장호와 강복림의 관계, 은금실의 딸 딸기의 정체, 동욱과 유명, 새롭게 나타난 수겸이 생모 송이와의 삼각관계, 대상과 우희의 관계, 현재 놓인 갈등이 하나하나 풀리고 이런 관계가 명확하게 정리되면서 이 드라마가 끝나겠죠. 마지막엔 어떻게 될지 상상하면서 그 과정을 재미있게 함께 보면 좋겠네요. 여기까지 들어주시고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